클라우드 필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필터를 적용할 영역을 선택을 할 것인데요. 하늘에 적용하기 위해서 toolbox에서 Magic Wand Tool 선택하시고요. 하늘을 클릭해서 영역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Shift 키 누른 채로 영역이 선택 안 된 부분을 클릭해서 마저 선택을 해 주시고요. 필터 메뉴에서 Render Cloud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구름 무늬의 효과를 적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Foreground Color를 파란색으로 하실게요. Background Color는 흰색으로 하실게요. 그리고 다시 클라우드 필터를 적용을 할 것인데요. 필터 메뉴의 최상단에는 가장 최근에 사용한 필터 이름이 자동으로 표시가 되고요. 이 메뉴를 사용하면 이전에 사용했던 필터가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그러나 옵션까지 그대로 적용이 되고요. 만약 옵션을 다르게 해서 적용하고 싶다면 메뉴로 다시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전에 사용한 옵션을 그대로 적용하기 위해서 클라우드 필터명을 클릭을 하실게요. 여기서 우리는 클라우드 필터는 Foreground Color와 Background Color로 조합돼서 적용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지그재그 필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그재그 필터를 커피에 적용하기 위해서 커피를 영역 선택할게요. Quick Selection Tool을 선택해 주시고요. 커피를 드래그해서 영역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필터 메뉴에서요. Distort, Zigzag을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Amount slider를 드래그해서 수치를 증감을 시켜 보시고요. Ridge slider도 드래그해서 수치를 증감시켜 볼게요. Amount는 조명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Ridge는 동심원의 개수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적용하기 원하는 동심원의 개수와 amount를 정하시고 오케이 버튼을 클릭해서 물방울이 떨어지는 동심원의 효과를 낼 수가 있겠습니다.
렌스 flare 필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필터 메뉴에서 Render Lens Flare를 선택을 하시고요. 대화 상자에 십자가를 드래그해서 자동차의 라이트에 갖다가 위치를 시키시고요. 오케이 하도록 하실게요. 그러면 자동차의 라이트에 불빛을 내는 효과가 렌스 flare예요. 오른쪽 라이트도 렌스 flare를 효과를 내기 위해서 다시 필터 메뉴 Render Lens Flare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이번에는 십자가를 오른쪽 라이트로 드래그해서 배치를 해주시고 오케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삼십오 밀리미터 prime을 선택하면 이러한 라이트 효과가 되겠고요. 백오 밀리미터 prime을 선택을 하면 우리가 일반적인 시선에서 볼 수 있는 불빛이 되겠습니다. Move Prime을 선택을 하면 영화에서 볼 수 있는 불빛을 효과를 낼 수가 있겠고요. 기본인 오십, 삼백 밀리미터 줌을 선택을 하실게요. Brightness slider를 드래그하면 불빛의 밝기가 되겠습니다. 라이트의 밝기를 얼마나 밝게 할 건지 결정을 하시고요. 오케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조명 효과의 필터를 사용하고 싶다면 필터 메뉴에서 Render Lighting Effect를 선택을 해주세요. 타원의 안쪽을 드래그해서 조명의 위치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타원의 포인트를 드래그해서 조명의 범위도 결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반지 모양의 흰색을 드래그해서 범위를 넓혀주면 밝기를 조절할 수가 있겠고요. 포인트를 시계 방향이나 반시계 방향으로 드래그해서 조명의 각도도 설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Properties 패널에서 컬러 색상 상자를 클릭하고 조명의 색상을 선택해 주시면 이와 같이 노란색 조명 또는 빨간색 조명 등의 조명 색상을 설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케이 해주시면 되겠고요. 옵션 바에 보면 preset이 있는데요. 목록을 클릭해 보면 두 개짜리 조명 또는 네 개짜리 조명 등 다양한 목록을 제공을 해주는데요. 이 목록을 한 번씩 선택해서 제공되는 프리셋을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목록에서 선택한 조명도 위치나 색상을 바꿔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밝기도 변경해 주실 수가 있겠죠. 각 조명을 선택할 때는 라이트에서 라이트 번호를 클릭을 하시거나 또는 꽃갈 모양을 클릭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밝기를 조절하시고요. 역시 컬러에서 조명의 색상도 조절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라이트에서 라이트 번호 왼쪽에 있는 눈 아이콘을 클릭해서 조명을 on, off를 시킬 수도 있겠습니다. 이제 오케이 버튼을 클릭하면 이미지의 조명 효과가 적용이 됩니다. 필터는 메뉴를 선택하는 즉시 효과를 바로 알 수 있으므로 각 필터 메뉴를 한 번씩 선택을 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기본 필터 갤러리를 사용하려면 필터 갤러리 메뉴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폴더 삼각형을 클릭해서 옵션을 모두 펼쳐주시고요. 각 목록을 한 번씩 클릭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만약 이미 적용할 필터명을 알고 있다면, 즉 지티큐 시험 문제지에 어떤 필터를 적용해라 라고 명시가 되어 있다면 이 목록에서 찾을 필요 없이 시간 절약을 위해서 오른쪽 목록을 클릭하고 목록에서 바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케이 하시면 원본 이미지에 적용이 됩니다.